토요일 일요일 쉬는데 금요일 날 월차 쓰라고 그러는데 괜찮아요?
야, 야, 지방방에서 끌어.
엠지입니다.
과장님 집에 안 가세요? 퇴근하셔야죠.
이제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요즘에 누가 그런 거 합니까? 이거 저 처음 차, 첫 촬영이니까 팀장님께서 자, 큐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면 예.
자, 들어가겠습니다.
네.
큐.
야. 자, 고품격 세대공감 토크쇼 엠지와 X의 친해지길 바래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세대 간의 공감을 통해서 이 청렴한 공직 문화에 기여하고자 만들어진 청렴 프로젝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좀.
안녕하세요. 전 나주시 건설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사랑입니다.
나주시 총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창석입니다.
자칭은 아니고 타칭 X세대 대표로 해서 나온 먹거리 계획과 부장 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주무관님이고 팀장님은 과장님 그러는데, 아, 과장님은 내가 나가겠다고 이야기하시다면서요.
네. 누가 그런 유언비어를.
<laughs> 일단 그것만 물어볼게요. 어, 내 자신은 X세대다, 엠지세대다.
엠지입니다.
X세대.
저는 그 가운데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쉽지 않아.
X하고 엠지의 약간의 중간에 가급적이면 꼰대 그거 안 하려고 내 스스로 그냥 내가 할 일은 내가 하고
예. 아, 노력을 하고 있다. 네네. 아. 과장님, 과장님, 저희 실은 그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쉬는데 금요일 날 친구들하고 놀러 가야 되는데 월차 쓰려고 그러는데 괜찮아요?
써도 됩니다. 업무는 다 해놓고.
아니, 그, <laughs> 꼰대네. 오늘의 주제가 뭐냐면 회식 문화 대해부. 회식 문화의 대해부라는 주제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회식을 좋아하시는 편이신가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왜요?
어쩔 수 없이 술을 조금 먹게 되더라고요.
예. 아, 안 먹으면 되는데.
안 먹기도 쉽지 않습니다.
아, 안 먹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팀장님께서는 회식을 좀 좋아하시는 편이신가요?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는데 하게 되면 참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전의 회식 문화, 지금의 회식 문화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습니까?
예전에는 회식을 하면 저녁에 다 무조건 백 퍼센트 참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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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 퍼센트 참석?
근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딱 시간 끝나면 과장님 집에 안 가세요? <laughs> 퇴근하셔야죠.
자, 저희가 우리 사전에 설문지를 받아봤습니다. 어떤 설문지 받았냐? 아, 우리 회식 문화에 대한 이 토론에 관련돼서 이런 질문들을 드려봤고, 그리고 답을 좀 받아봤는데, 자, 질문지를 여러분들한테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무관님, 팀장님, 구실 과장님, 이렇게 해서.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백병전이다!
그 오늘 회식이나 한번 하지?
현우 씨, 회식이요. 네. 유진 씨, 회식.
아, 네.
아, 오늘 회식 장소는 또 어디로 가?
회식 메뉴 및 장소 선정은 막내 역할이다.
어차피 부서장 취향 따라갈 테니 먼저 결정해주세요, 부서장님께서.
아, 나름대로 엠지도 양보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
저희한테 의견을 물어보시는 부서장님들도 많이 계세요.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한 세 개 정도 골라가지고 가면 네, 다 까이기도 합니다.
어, 가까이기도 하고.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엠지도 X세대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노력해요.
저 갈랍니다. 이런 게 아닌가 봐요, 분위기가.
<laughs>
자, 우리 그 팀장급들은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막내가 해야 하는 건 당연함. 우리도 막내 시절에 그렇게 해왔고 바쁜 업무로 메뉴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음.
아. 자, 이어서 우리 그 과장님들은, 과장님, 과장님이 상당히 중요해요.
아니다. 가급적 젊은 직원들이 원하는 장소로 배려하는 차원이다.
알아서 가져와라. 따라갈 테니. 지금 이 이야기인 것 같은데.
예전에는 부서장이 그래 오늘 어디 삼겹살 저기 가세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지금은 직원들이 어디가 오늘 좋으냐고 예약까지 딱 해요.
네. 음. 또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 게, 밑에 직원들이 엠지가 과장한테 다이렉트 올려! 몇 개월 지나고 난 뒤에 직원들 신경을 너무 안 쓰는 거 아니에요? 이 한마디 하면 또 <laughs> 이거 곤란하단 말이에요.
옛날에야 뭐 가연님 의견 들으면 바로 가고 다 그랬는데 지금은 서로 눈치를 봐요.
네.
눈치 안 보면 저기 저 슬기로운 사회생활이 안 돼요.
아, 예. 자, 요번에는 이제 심각하게 들어갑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회식 장소는,
안 뒤집냐 이것들아?
야, 구라고. 야, 야!
뭐 하자는 거야 이것들. 고사 지냈나.
회식 장소는 고깃집. 고기는 누가 구워야 되나요?
잘 굽는 사람이 고기 굽고 못 굽는 사람은 숟가락 놓기.
예.
식혔을 경우에 태워도 구박금지.
이야, 주문관으로 해석 한번 해주신다면.
잘 굽는 사람이 고기를 굽는 게 맞습니다.
예.
아까운 고기 태워도 아깝고, 근데 또 고기 굽는 거는 연륜이 필요하기 때문에 잘 구우시는 분들이 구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예. 아, 과장이나 팀장님이 잘 구워서 먹여달라. 이 이야기신 거죠? 예.
대신에 숟가락도 놓고 물도 세팅하고 반찬 부족한 거 있으면 가지고 오고.
이야, 깨어있는 엠지 세대입니다, 진짜로. 자, 그렇다고 하면 팀장님들은 어떻게 이야기하시는지.
진짜 좀 차이, 나이 차이 많이 난 과장님이나 대선배 차이나 했을 때는 뭐 그냥 과장님 굽는 것보다는 본인들이 굽는 게 더 마음 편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괜히 후배들이 굽는 거 보면 그것도 불편해요.
네. 아, 네네. 아, 아, 그죠.
그래서 차라리 제가 굽는 게 나아요. 근데 이제 가끔은
진짜 서로 생각이 다 다르는데, 과장님의 역할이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실과장이 하면 좋은데 저희가 하고 있으면 직원들이 불편해라고 하겠죠.
음,
아, 야, 또 이런 상황이 되네.
그래요.
과장이 하고 있으면 팀장도 불편하고 직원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만에 하나, 근데 지금 굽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전부 다 못 굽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팀장님의 생각은,
야야 내가 할란다 내가 할란다. 야 그게 그렇게
아, 그러면 과장님 이렇게 할 때, 야, 너는 왜 저기 그 후배들인데 너가 고기를 다 구워 팀장이 돼가지고.
거기서 그렇게 말씀하신 과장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회식 끝날 것 같아. 회식 끝날 것 같아.
그럴 일은 그럴 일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없습니까?
확실합니다.
단연코 나주시청 과장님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요거는 그러면 없는 걸로. 자, 고기는 누가 구워야 됩니까?
우리 젊은 직원 말하는 것처럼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됩니다.
네.
아. 아니, 나도 이제 저기 알아.
<laughs> 제가 이거는 박수를 한번 쳐도 괜찮을까요?
나 이거 안 먹어. <laughs>
어?
물론 시간 남아서 참석하는 것이 아니고.
음. 네. 아, 눈물을 살짝 흘리려고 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